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라디오 크리에이터 디제이 줄리예요. 오늘은 꿈에 대한 이야기를 하면서 자기 전에 같이 이야기를 나눠보려고 해요. 중학생 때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. 꿈이 없는 게 고민이었어요. 편안하게 들어주세요. 줄리의 라디오입니다. 저는 꿈을 좋아해요. 첫 번째 꿈, 잘 때 꾸는 꿈 좋아하거든요. 꿈에서 제가 날아다니거나 아니면 되게 독특한 상황에 놓일 때가 있어요. 그걸 한편으로는 되게 즐겨요. 그 다음에 우리가 잘 때도 꿈을 꾸지만 자기 전에도 꿈을 꾸죠. 내일 뭐 할까? 내일 어떤 걸 할까? 그것도 보면 앞으로의 미래를 위한 꿈을 생각하면서 잠드는 거라고 생각해요. 음, 내 삶을 어떻게 살아가고 싶은지 거창하게 생각하지 않아도 내일을 생각하는 것 자체도 전 중요하다고 생각해요. 꿈에 대한 이야기를 조금 해볼게요. 저는 중학생 때 고민이 하나 있었어요. 꿈이 없는 게 고민이었어요. 아직도 조금 기억이 나요. 일기에 나는 왜 꿈이 없을까? 왜 하고 싶은 일이 없을까? 정말 그게 고민이었거든요. 왜냐면 하고 싶은 게 없으니까 삶이 좀 지루하게 느껴지기도 했었고, 뭔가 어렸을 때부터 좋아하는 일에 몰두해서 시간을 쓰고 싶은데 그게 없으니까 그냥 학교 다니고 먹고 티비 보고 자고 그렇게 보냈던 것 같아요. 그래서 학교에서 장래희망이 무엇이냐 라고 했을 때도 딱히 하고 싶은 게 없어서 선생님이라고 적었던 것 같아요. 선생님이 되고 싶은 적은 한 번도 없었어요. 여튼 그러다가 저는 고등학교 이 학년 열여덟 살 때부터 꿈이 하나 생겼어요. 책을 그 전부터 좋아했었는데 음, 책을 읽으면서 소설에 빠지기 시작했고, 소설을 읽으면서 나도 글을 쓰고 싶다, 작가가 되고 싶은 생각이 처음 들었어요. 그래서 전 되게 신났죠. 되게 열심히 작가가 되기 위해서 노력을 했어요. 문창과에 가자. 그래서 학교 끝나면 도서관에 가서 시와 소설을 읽고 글도 혼자 써보고 혼자 백일장에 나가보고 그랬어요. 근데 시작한 지 얼마 안 됐으니까 글을 쓸 방법도 몰랐고 백일장에 나가면 시간이 되게 촉박했어요. 그러니까 방법을 몰랐던 거죠. 그래서 기초부터 배우기 시작했어요.
과외도 받고 학원도 다니면서 글 쓰는 방법을 알게 됐고 많이 읽고 많이 쓰면서 문창과에 입학할 수 있었고 대학생 때도 굉장히 열심히 했었어요. 왜냐? 좋아하는 일이 생겼으니까. 되게 재밌게 보냈었던 것 같아요. 음, 과거의 생각을 떠올려보면 그때 생각이 되게 많이 나는 것 같아요. 되게 좋았거든요. 계속 글과 관련된 삶을 이십 대 때 계속 보냈던 것 같아요. 직장 다니면서도 글 쓰는 일을 계속 했었어요. 글과 관련된 일을 했었고, 첫 번째로는 제가 하고 싶었던 꿈은 작가였고요. 그 꿈은 근데 아직까지 버린 건 아니에요. 아직까지도 글을 쓰고 싶고 혼자, 혼자 만들고 하니까 글 쓰는 건 계속 필요하거든요. 그래서 저는 이 첫 번째 꿈을 아직까지 하고 있고 앞으로도 계속 할 거예요. 놓치지 않고. 제가 여태까지 살아오면서 하고 싶었던 꿈은 첫 번째는 작가였고 두 번째는 라디오 디제이였어요. 어, 첫 번째 꿈은 열여덟 살 때 들어왔고 두 번째 꿈은 스물여덟 살 때 들어왔어요. 음, 사실 그때부터 행동을 하기 시작한 거지 그 전부터 마음은 계속 갖고 있었죠. 그렇지만 행동을 했었던 게 열여덟, 스물여덟 살이에요. 제가 대운이 여덟 살 주기로 바뀌거든요. 열여덟 살 이후로 인생이 한 번 바뀌었고 스물여덟 살 기점으로 인생이 한 번 더 바뀐 것 같아요. 직장을 계속 다니다가 이제 일에 대한 회의감을 느끼고 내가 정말 좋아하고 열정을 바쳐서 할 수 있는 일을 하고 싶다 생각이 강하게 들었어요. 근데 사실 하기는 쉽지 않았죠. 그렇지만 묵묵히 그냥 해온 삶을 살아가기에는 울적했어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만약에 일을 그만두고 라디오 크리에이터를 하게 된다면 그 생각을 하는데 갑자기 삶이 되게 즐거워질 것 같은 거예요. 그 미래를 상상을 했을 때 너무 즐거울 것 같아서 직업을 바꾸기로 결정을 했죠. 내가 만약에 오디오 콘텐츠를 만들고 실시간으로 라디오를 진행하게 되면 너무 인생이 재밌을 것 같다. 그 생각이 드니까 갑자기 삶이 다시 행복하게 느껴지고 나의 앞으로 인생을 행복하게 살고 싶은 마음이 드는 거예요. 그래서 퇴사를 하고 프리랜서 크리에이터 길을 걷게 됐죠. 지금 내년 이월이 되면 라디오를 한 지 삼 년이 되는데 물론 우여곡절이 좀 있었지만 아직까진 하길 잘했다는 생각이 들고 저는 앞으로 갈 길이 되게 멀다고 생각해요. 그래서 하고 싶은 것도 많고 할 수 있는 것도 많고 그렇다 생각하거든요. 그래서 그 꿈을 생각했었을 때 자기 전에 내일을 생각했을 때 걱정되기보다는 좀 즐거워요. 물론 매일매일 나 너무 즐겁다 이렇게 생각하는 건 아니겠, 아니지만 항상 미래가 기대되고 잘 될 것 같고 기대만큼 잘 되지 않았는데도 왠지 모르게 앞으로는 더 잘 될 것 같고 잘 할 수 있을 것 같고 그런 생각을 가지면서 계속 미래를 보면서 살았었던 것 같아요. 제가 욕심이 많고 인내심은 없어서 원하는 대로 되지 않아서 많이 힘들고 혼자서 스트레스를 받았어요. 예전에 한번 그런 적이 있었어요. 제가 혼자서 결정하고 판단하고 실행하는데 모두가 축복해 줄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었거든요. 그래서 퇴사를 하기 전 그리고 퇴사하고 나서 부모님한테 말하지 않았어요. 왜 뭐라고 하지는 않을 거지만 음, 그냥 제가 객관적으로 생각을 해도 내 자식이어도 좀 걱정될 것 같은 거예요. 온라인으로 어떻게 뭔가를 뭘 한다는 거지? 불안할 것 같았어요. 내가 부모라도. 그래서 어느 정도 자리를 잡고 말을 하자. 그렇게 해서 한 반년 동안은 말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. 그러다가 이제 제가 라디오를 시작하고 한 육 개월 만에 네이버 나우에서 아침 라디오를 맡게 되었어요. 그때 이제 부모님께 말씀드렸죠. 엄마, 나 라디오 하게 됐어. 그랬더니 엄마는 음, 줄리가 그런 일을 하는구나. 앞으로 계속할 수 있겠다. 엄마는 제가 라디오를 어떻게 진행하고 앞으로 어떻게 할 것인지 자세하게 알진 못해도 그냥 저를 믿어줬던 것 같아요.
그리고 나서 이제 아침 라디오를 준비하는데 문득 그런 생각이 드는 거예요. 내가 좋아하는 일을 하게 되었고 그리고 그걸 맘 편히 할 수 있다는 것에 대해 갑자기 행복해지더라고요. 아, 행복하다. 그래서 참 미래의 꿈을 생각하면서 계속 나아가고 몰입하고 열정을 쏟는 그 모든 것이 삶의 원동력이 되는 것 같아요, 저는. 물론 낙천적으로 꿈을 꾸는 자가 다 행복하다는 건 아니에요. 꿈이 단번에 이루어지지도 않고 내 기대만큼 되지도 않죠. 생각만큼 좋은 결과가 나오지 않고 꽤 오래 인내심의 한계를 느낄 정도로 나를 시험에 들게 할 때도 있어요. 근데 그렇지만 뭔가 거기서 포기하고 싶지 않은 거예요. 왜냐면 나뿐만 아니라 다른 사람들도 똑같을 거거든요. 근데 그것을 딛고 이겨낸 사람들이 되게 많잖아요. 저는 많게 느껴지거든요. 근데 그들의 이야기를 자세히 들여다보면 다 힘들었고 다 실패했고 그리고 그 모든 것을 딛고 이겨냈더라고요. 그런 걸 생각하면서 저도 이겨내야 하는 때가 왔구나. 넘어져도 일어나서 달려야 될 때가 또 왔구나 생각하면서 힘든 고비를 넘겼던 것 같아요. 근데 이렇게 넘겼다고 생각이 드는 동시에 앞으로도 넘어야 되는 것들이 되게 많다고 생각이 들거든요. 아, 다 이겨냈고 끝났어요. 그리고 저는 성공했어요. 이게 아니라 성공해도 넘어지고 성공하기 전까지 많이 넘어지고 그럴 것 같아요. 근데 그것도 다 이겨내야죠. 여러 방법으로 참 그렇게 되는 것 같아요. 근데 그러면서 나만의 길을 가는 방법을 알게 되고 나를 내가 만들어가는 것 같기도 해요. 나와 내가 나를 같이 만드는 듯한 느낌? 요즘엔 그런 생각이 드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주변을 보면 꿈이 없어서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꿈이 잘 안 돼서 고민하는 사람도 있고 그리고 꿈을 바꾸고 싶어 하는 사람도 있고 다양하다고 생각이 들어요. 저도 그 모든 것을 경험해 본 것 같아요. 꿈이 없다고 고민해도 시간이 지나다 보면 꿈이 생기기 마련이고 그리고 꿈을 꾸면서 힘든 일이 있어도 버티다 보면 좋은 일이 있기 마련이고 꿈을 바꾸고 싶은데 고민이 들 때도 결국 결정할 때가 오게 되더라고요. 그래서 오늘 밤 꿈을 꾸는 모든 이들이 즐겁고 재밌는 꿈을 꾸면서 내일의 더 나은 삶을 꾸면서 잠들었으면 좋겠습니다.
제가 라디오를 하고 싶었던 이유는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메시지로 좋은 마음을 주고 싶어서였어요. 그 마음이 전해지면 정말 좋겠고 이 영상으로 편안하게 잠들면 더욱 좋겠습니다. 오늘 즐겁게 잠드시길 바라고요. 다음에 또 매일 밤 걱정 고민 없이 편안한 밤 보내셨으면 좋겠습니다. 앞으로도 제가 여러분의 밤 친구가 될게요. 매주 화요일, 목요일 밤 열 시 스트리밍으로 실시간으로 또 만나요. Good night.